질문 A번 첫 번째. 또
주제.
어?
주제.
주제. 또. 아, 니네가 35번 넘어가면서 좀 쉽게 느끼나 보다. 이 순서나 이런 것들 좀 쉽게 느끼나 보네. 많이 늘었네, 이 새끼들. 오, 좋아. 주제, 선재야 말해보자. 주제 뭐냐?
미술 작품은 특히 사진이 나오기 전에 미술 작품은 미적인 가치 이외에도 기록적인 가치를 가지고.
아, 정답. 주제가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진이 나오기 전엔 증거 보관으로 뭘 썼다는 거야? 그림을 썼다는 거야. 야, 우리 태조 이성계 어떻게 생겼는지 어떻게 알아? 그때 그린 그림을 보고 하는 거야. 오케이? 사진이 없었으니까. 그냐? 그 다음에 사진이 나온 다음부터는 그림이 비빌 수가 없으니까 사진한테. 그래서 이제 미적인 아름다움으로 진화한 거. 됐나? 자, 가보자. The best archival decision about art do not focus on territoriality. This object belongs to in my institution, even though I do not have the resources to care for it. Or on questions of monetary value or prestige, this object raises the cultural standing of my institution. 이렇게 되는 거지. 괄호 빼고 시켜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힌트 다 줄게요. 힌트 다 줄게요. 여기 on이 있으니까 2번, 여기 on 있으니까 1번이야. 예, 가보자, 이거. 찐우야, 가자! 이 새끼 막 눈깔 막 희번덕거리네, 희번덕거리. 됐어, 이년아, 내가 할 거야. 아우, 씨.
아니, 토화으로 읽혀요.
뭐, 톡하고 어딨어?
Monetary 통화의.
아니, 왜 어려운 한국말을 찾는 거야? 금전적이라 아주 쉬운, 존나 쉬운, 돈에라는 아주 좋은 쉬운 단어가 있는데, 돈의, 금전적인, 뜻 존나 많은데, 이런 거지. 자, 여기서 이제 추론, 존나 합리적 추론. 자, 우리 진우는, 자, monetary가 뭔지 모르니까 네이버에 검색창에 money까지만 쳤는데 갑자기 여기 monetary가 쓴 거야. <laughs> 이게 통화의 이렇게 써있으니까 뭐 통화기비냐고 일단 쓰고 뭔지 모르는 거야. 설마 날 찍었어? 이러고.
아니, 알았어요. 근데 글씨를 못 읽는 것 뿐이에요.
그럼 뭐야? 아, 네. 금전적인 뜻입니다. 자, 가보자. 봐봐. 그리고 인형아, 공부를 했으면 기억나야지.
예?
공부를 했으면 기억나야지. 그걸 찾아보냐?
아니, 토화의로 보였다니까요.
통화율을 보였다니까요?
토화의.
아, 그러니까 그게 내 잘못이냐고. 네 손가락 잘못이냐나. 자, 예술에 대한 가장 최고의 보관 결정은, 아, 이 예술품 보관하겠다. 이 결정은 여기에 집중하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 집중하는 것도 아니야. 그지? 뭐에 집중하는 게 아니야? 그 영토권에 집중하는 것도 아니거나 아니고 또 뭐에 집중하는 것도 아니야? 그 금전적인 가치나 명성에 대한 그 요구, 질문에 집중하는 것도 아니다. 즉 다시 말해서 야, 이 물건 있잖아. 우리 기관에 속해 있어. 비록 내가 그 작품을 돌볼 돈은 갖고 있지 않을지라도 우리 거야. 우리 땅에 있잖아. 그래 가지고 우리나라에 침략 존나 한 다음에 갖고 가. 일본 새끼 침략한 다음에 갖고 가지고 우리나라 백제시대에 있는 그 무슨 있잖아. 검. 보물로 만든 검이 있거든? 아직도 일본에 있는데 지네가 영토권을 주장해서 아직도 우리한테 반환 안 하고 있잖아. 그지? 그 뭐야, 뭐 대형 박물관에도 우리나라 작품들이 몇 개 있다며. 그지? 우리 반환 못 하고 있습니다. 왜? 영토권 우리 거야! 이지랄. 또는 야, 이 물체 있잖아. 우리 미술관의 문화적 지위를 높여줘. 라는 것에 집중하는 게 아니라고. 오케이? 첫 번째 목적은 사실이었는지의 증거로서. 그리고 두 번째는 아름다움. 됐나? 그럼 이해된 거야? 선재? 오케이. 자, 그 다음.